1세트 대결입니다. 저그 김정우 선수의 7시 앙떡 김정우, 그리고 이에 맞서는 수내닭꼬치 도재욱 선수입니다. 압박 준비하면서 hatchery 올리고요.
뭐 충분히 압박 자체는 빌드만으로 보여주기는 했어요.
오.
저글링은 분명히 뛸 만한 타이밍이었고 뛸 만한 집을 비울 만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이걸 그냥
오, 두드려요? 아, 이거 연하요? 문 연하요? 문 연하요?
예.
강행 돌파, 강행 돌파.
문 연하요? 문은 연다고요? 연다고요?
예.
자,
열어, 열어, 열어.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자,
들어갑니다.
게다가 예, 준비된 다른 수가 있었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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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도재욱 앞마당이 아니라 본진 플레이를 예, 선택을 했었던 건데 다 들켰어요.
이야. 네. 와, 와, 와. 그렇죠. 바로 문 따고 들어가는데 김정우 선수.
야, 지은 모양새가 됐는데 저글링이 제거가 지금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않습니다.
예, 강행 돌파를 시도를 해가면서 본인의 그 빌드 선택 이유를 몸소 만들어냈습니다.
오우.
아직
빼놓고 좀 빠져요. 살짝. 오우.
예, 꾸준히 뽑을 만한 그 여유도 없다는 사실을 지금은.
오우. 와, 하나를 아예, 와. 자, 근데 여기 하나가 좀 막고 있었어요.
와, 예, zealot 하나 없었으면은 지금은 저 캐논까지 깨졌을 것 같은 느낌이.
네. 와. 자원 손실이 지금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 맞아가면서.
네.
자, 시간 조금 더 벌기 위해.
게이트가 올라가야 될 시기에 캐논이 더 강제적으로 지금은 추가가 됐고 히드라 숫자가 많지도 않아요.
네.
5기 정도로 지금은.
네. 여기서 오. 오, 하나 들어오는 게 오. 자, 위로 올라와서 히드라 추가, 히드라가 좀 오죠. 아, 이거 안 뚫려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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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하나하나 견제. 자, 끊고 끊고. 오.
오, 그러니까 corsair의 숫자 지금 중요합니다.
네. 오, 야.
오, 예, 스톰.
아, 숨어 있었네요.
네.
본진에 분명히 올라가던 스톰이 high templar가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퇴로는 잡혔습니다.
오. 야. 다시 안쪽 들어갈 수 있는 상황에서 오, scourge.
아까 그 스톰 한 방이 좀 컸어요. 예, 대놓고 그냥 이 본진 쪽 휘저어버릴 수 있었던 숫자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여기 셋이.
그 다음에 이제 High Templar를 안전하게 센터 쪽으로 오, 많이 묻었어요.
와, 예측. 야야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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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문제는 히드라거든요, 이제.
아,
야야야.
예, templar 없을 때는
와, 와.
하지만 너무 넓은 지역으로 지금은 나가 있을 필요는 없죠.
네.
멀티를 지금은 완성시키는 시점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곳 바로 이곳에서 퇴로에다가 스톰 뿌리면은 도망가다 맞을 것 같거든요.
네. 하나하나 끌어내면서 위로.
와, 체력이.
저 히드라가 지금 나뉘어져 있거든요. 예, 중앙에 있는 한 무더기가 좀 늦게 왔고요.
네. 오우. 네. 지금 맞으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그냥 이 물량으로 싸움 거나요?
예, 이거 막으면 분위기 좋아집니다.
네. 다리 쪽에서 한 방 있어요. 한 방 있어요. 뒤로 물러서고.
아, 날 뻔했어요.
오우.
예, 근데 거기서 한번 잘 막아낸 상태에서 히드라 4부대 정도의 그 공격 자체를 지금 쫓아낸 상황이다 보니까 또 언덕이라서 이 꾸역꾸역 막아낼 수 있거든요.
네. 위로 좀 올라가면서 여기 셋이 쪽 하나하나 끌어내고.
네, 사전 밑작업을 해놨으면은 이제는 빠지고 다시 앞마당을 가는 척하다가 이 지역을 또 돌파를 하면은 됩니다.
네.
High Templar를 저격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마련이 되면은 결국 히드라가 다리 바깥쪽에서 lurker 변태하면서 상대의 출구를 막는 이런 작전이 성공할 수 있죠.
네. 자, 끊고 들어가세요.
오,
하나.
이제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지상군에서의 싸움은 자신할 수 있는데 뮤탈이 변수입니다.
네, 러커가 아직 많지 않은 상태니까 야, 튀어나오는 타이밍이 정말 예, 좋았습니다.
어우. 야, 세 방. 도재욱. 와, 와, 와.
스톰을 다 사용할 수 있는 상태라면은 충분히 싸워볼 만하다 생각을 한 거죠.
네. 야, 이거 스톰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요.
플로도 잘 지켰죠? 한 2개 정도 잡혔고요, 뮤탈에게.
네.
네. 자, 들어간 상황에서 이영호 주력 병력.
새로 뽑은 뮤탈리스크가 사실 앞마당에서 커세어랑 싸워서 커세어를 하나 둘 정도 줄이긴 했지만 뒤에서 지금은 따라가는 High Templar를 끊어야 되는데 dragoon이 줄줄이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네. 여기 templar가 있거든요. 백업. 와. 네, 정타로 들어가고 있어요.
네, 거의 zealot보다는 dragoon과 High Templar 위주라서 두 차례 있었던 뮤탈의 시간을 잘 버텨냈기 때문에 트리플 먹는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었고 그 힘을 바탕으로 야, 자신의 경기를 만들어내네요.
네. 네. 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여기 있는 자원줄까지 초토화시키면 주요 건물들 병력들 생산체제가 다 이쪽에 있거든요.
GG
취재 도재욱 한방면역 구성 경기 끝내버립니다. 수내닭꼬치 선봉 도재욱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저그 김경모 선수입니다. 7시고요. 이에 맞선 테란 정영재 선수 1시에요.
거뒀기 때문에 그때 감동이 좀 여운이 길게 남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barrack 더블 하면서 입구 쪽 틀어 막아놓으면은
테란 여기서 맞닥뜨렸고, 네, 오우, 오,
무서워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마린도 뛰기 시작을 했죠.
네, 오,
대놓고 추가 멀티야? 이런.
게다가 지금은 이 12앞인 상태인 거 치고는 예, 테란이 지금 마린
오오오오오오. 야, 드론. 오.
네.
뽑으면서 진행.
네.
자, 벙커도 대충 지금은 예, 구석에다가 발라놨고, 자, 저 드론 잡히고요.
오. 오. 네, 여기서 SCV가 오, 지금 많이 맞은 상태이긴 해요.
오, 예.
아, 이거 꼬이는데요.
네, 와, 길막.
이러면은 벙커 완성돼요.
와, 길막. 네, 완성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준비한 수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하,
피해 가져갔고요. 지금 바리케이트를 자, 일꾼으로 좀 펼치면서 오, 네.
이게 막아도 손해가 되는 거죠. 결국은 저글링 이만큼 찍었어야 되니까.
오, 지금 돌려서 아예 빠져나갑니다. 독일은요.
예, 또 일꾼 벙커 수리도 하지 않고 버릴.
자, 여기서 오, 못 붙어요.
아, 5까지 붙였기 때문에 뭔가 저글링으로
쪽에서 오, 지금 양쪽에다 이병력이라도 오. 저 추가 병 나갔던 병력 좀 돌아오고요.
저그 입장에서는 지키기가 어려워지거든요.
네. 지금 앞마당까지 포함해서 3 barracks에서 병력 나오거든요.
바깥쪽에 있는 병력하고 굳이 줄다리기 하지 않겠다.
그래서 테란은 나가 있는 이왕 나가 있는 병력이라면은 지금 꿈틀꿈틀 움직여 봐야죠.
네.
네, 그냥 서 있으면 의미가 없어요.
네. 여기는 터렛. 네. 오, 하나 끊고. 자, 여기는 4개 터렛이 완성돼 있거든요.
기회였거든요.
네, 입구가 개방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쭉 올라가서
그렇죠. 네. 네. 오.
네,
보내보면서 지금 lurker 숫자를 체크는 할 수 있었을 거거든요.
오.
네,
예, 한 기밖에 burrow되지 않았다.
한 방. 여기 있는 병력 끊었어요.
지는 못한 상황이었으니까.
또 이 마린을 6시로 보낼 때 데미지 체크는 안 됐던 것 같아요.
오, 야, 아, 이거 놓쳤어요.
일단은 저 울트라를 뽑을 만한 자격은 있는 것 같고요.
네. 오. 자, 여기 있는 병력들은 뮤탈리스크 저글링으로 정리하고 있는데 이레디 맞았습니다만 뺐습니다. 빠르게. 추가 병력 또 나오고요. 지금 6시 쪽의 자원줄은 취소하게 만들었고 터지게 만들었고 이후에 저기 있는 병력까지도 몰아. 뮤탈 많이 상해요?
네, 저글링이 받쳐주는 저글링이 다
하다가 이 울트라 업그레이드가 됐을 때 그때를 한번 노리겠다라는 건데 지금 11시 확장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체크가 됐습니다.
네. 오. 자, 두 개로 확인.
이 지역은 예, 추가타를 보내야 되고.
여기도 저글링이 들어와서요. 저 많이 일꾼 잡지 못했습니다만 확장 겸 견제.
11시도 canal 완성되기 전에 부셔야 되겠죠?
오우, 지금 패스 잘 끊어요.
네,
자, 이레디를 통해서 하나씩 끊어내는데 vessel 숫자도 꾸준히 줄여주고 있어요.
네,
여기 위로 좀 들어가면서요.
이제 슬슬 미네랄 넘치는 것들로 이제 확장 두 군데 정도 성공시키면은 저거는 가져갈 거 다 가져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좀 이제는 좀 급해졌습니다.
네.
이게 테란의 압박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본인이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이 가장 최선이다라는 것을 김경모 선수도 좀 잘 알고 있네요.
네. 네.
defiler를 전진 배치시키면서 12시를 노리면은 테란도 12시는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공격을 쏟지는 못하거든요.
네. 오.
자, 저 울트라 무시하고 뛰어야죠.
네.
자, 들어와서 좀 여기서의 싸움인데요.
근데 이레디가 묻어서 마린들이 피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네.
12시 쪽으로 지금은 이런 식으로 진입을 시켜서 상대방의 멀티 쪽을 흔들어 놓으면은 테란이 압박을 가려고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생각했는데 둘 다 안 됐거든요.
네.
저그는 지금 미네랄 넘쳐서 여기저기 막 hatchery 피우고 난리 났죠.
오. 자, 뿌리고.
아, 이제 플레이 12시 멀티도 한번 들려서
와! 야, 이거 다 터져요.
와!
김경모의 정교한 vessel 격추 솜씨가 <laughs> 예, 상황을 불리하지 않게끔 계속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기가 막힌데요? 네. 정밀 타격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거의 있는 여기서 vessel이 좀 구름 vessel이 안 되도록 계속 끊어주고 있고.
네.
자, 여기까지 밀어붙이나요?
야, 울트라가 이미 또 선 난입된 울트라가 있었죠.
네. 와!
야,
야, 탱킹 탱킹.
야, 이거는 예.
점사 못하게 울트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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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파.
<laughs> 야,
와, 여기서요. 와, 이거 하나 끝까지.
바로 이 달려와서 이 때려 부순다는 거고, 이제 테란 자원 떨어집니다. 12시 확장이 좀 너무 늦어요.
네. 네.
아, 메딕
자, 메딕 길 막기.
오.
길막.
자, 그래도 이 수비할 수 있는 울트라가 있거든요.
아, 올라왔어요, 울트라.
와. 자, 여기까지 버텨내면서 기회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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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Hatchery! Hatchery!
아, 메딕으로 길 막고 있어요.
깨고 하나 깨고 이거
삼각 메딕.
아,
죽었어요.
와,
네.
야, 이게
네. 다시 병력이 집중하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모습이거든요.
네. 끈질기게 계속 지금은 bionic 병력으로 소모전을 시도해가면서 적의 확장 기지를 괴롭혀주는 하나의 방법을 지금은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Plague까지 활용되고 있어요.
또 죽습니다, 테란.
네. 자, 여기 좀 들어오는데요. 위에서 하나씩 끊어 잡아주고 여기도 하나.
쓸 필요가 있죠, 정영재는.
네. 오.
테란이 아무래도 좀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좀 이런 이 노출, 이 빈틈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데 잘 그런 부분을 캐치를 해서 받아먹고 있네요.
네. 네. 자, 패스거든요.
네.
자, 여기도 울트라가 좀 나오면서 버텨낼 수 있나요?
미네랄은 충분하고 가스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10시 쪽같이 노출되어 있는 확장 기지는 가스만 먹고 있었어요.
점사 점사. 오. 네. 좀 난전이고 여기 병력 좀 올라가면 여기 자원줄 9시 쪽이 깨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막아낼 수 있는 병력 오나요? 오.
확보하겠다.
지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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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네, 지우개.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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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제대로 지웠네요. 네, 지금까지 오, 와. 싹 다 지우고 있습니다.
네.
네.
지워지는데도 지금 신경을 못 썼습니다.
좀 테란도 지금 자원줄 하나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오, Plague.
자, 부서졌지만 저그는 또 추가 확장을 6시에 가져갔고 아직은 좀 이 자원적으로 여유가 많다라는 것이 테란으로서 문제고요.
네.
본인 이미 자원 떨어졌어요, 테란은.
그렇죠. 지금 자원줄 문제가 좀 12시 쪽을 아예 지금 못 가져가게 좀 계속해 견제가 들어온다는 건데요.
네.
자, 위로 쭉 지금 밀고 들어오는 병력이 있고 지금 여기서요. 오! 하나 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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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Plague가 맞았던 아, 패스 지금 정리가 돼요.
예.
취재 김경모.
GG!
자, 이 온영을 통해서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요. 팽팽한 구도로 경기를 만들어 나가네. 1대1.
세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테란 유영진 선수, 저그 김명운 선수예요.
그냥 배짱 있게 지금은 4인용 맵이니까 배짱 있게 출발을 했는데 드론 정찰을 통해서 이 생생한 현장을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어요.
예. 야. 그렇죠. 눈으로 지어지는 이 역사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이 드론의 기본 상태를 좀 표현하는 거죠.
네.
오우, 이렇게 뒤통수에다가, 오우, 옆에다가.
보자마자 드론으로 확인하자마자 지금은 드론 바깥쪽으로 내보내면서 자신도 지금은 먹겠다.
오. 그 김경모 선수님 활약도, 자, 그 분위기가 이번 경기까지 쭉 이어지게 될 것인지 지켜주기 위해서.
네.
오.
올리겠다라는 거고, 이게 ASL 때도 이런 운영을 통해서 좀 많이 극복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저그전을.
네.
있으면은 그냥 쫓아내거든요.
네. 야!
이게 대공 방어 라인이 지금은 없는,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들어가는 상황까지 발리오닉. 자, 들어갑니다.
예, 이런 플레이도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어서 다수 sunken을 건설지도 좀 늦어요.
네, 자, 이제 변태 중이거든요. 자, 그래도 두 개. 자, 완성됐고 지금 여기 저글링 숫자는 좀 많이 줄었어요.
네.
추가 병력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네.
오히려 추가 병력 끊어낼 생각인데요.
자, 이거는 예, 발키리 반응 빨랐어요.
네. 뒤로 좀 빼주면서요.
네. 체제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제 탱크 생산해 가면서 vessel까지 생산할, 예, 이럴 체제를 지금은 갖춰놨어요. 지금 현재까지는 발키리 관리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제 하이브 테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요. 오, 야, 한 방.
야,
와.
와.
와, 맞을 듯 맞을 듯.
너무.
그래서 이제 여기에 탱크가 포함된 상태에서 이 몰려오게 되면은
뮤탈리스크는 계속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하나라도
오?
자, 예, 탱크 하나하나가 중요하죠.
끊어내기 위해. 오, 오, Vessel.
Vessel, vessel.
아, 이거 놓쳤네요.
네.
썼을 텐데 잘 잘라 먹었어요.
네,
네. 아, 김명운도 뒷선 탱크 지금은 호송 작전을 해야 돼요.
맞습니다. 네.
예.
들어온 상황에서 여기서 하나.
오?
오, 또 잡았어요.
오, 또 끊었어요.
네. 이게 3탱크에서 지금 2탱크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자, sunken 뚫는데 시간 좀 걸리거든요.
준비를 하겠다라는 생각인데요.
네.
강제로 탱크.
스캔 제발 없어라!
오.
하면서 예, 과감하게 들어가 봤습니다.
네. 오, 또
와, 체력 빠진 거
오.
끊었어요.
간파했어요.
소수 vessel, 그다음에 이제 발키리 거기에 이제 탱크로 앞라인을 뚫을 생각이었는데 그때까지 시간을 너무 잘 끌었어요.
네. 오우. 야, 이거 시간 끌.
있는 것 같네요. 예, 상대 defiler의 그 출현, 예, 그리고 이 consume 개발 상태도 알고 있는 그 때다 보니까 정면에서는 이제는 안 되거든요.
어우. 네.
다른데 멀티 하나를 더 먹거든요.
네.
그러면은 저그가 그 지역을 체크 못해서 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오우, 오. 네. 뮤타 두 기 끊어냈고요.
네.
Lurker 제거 작업 들어가고 있어요.
라르고에서의 경기가 또 생각이 납니다.
여기서 뭐 테란이 들어가서 뚫지 못하는 상황에서 유영진 선수가 선택하는 확장. 3시 이어서 5시.
저그 쪽에서 이제 예.
이 지역을 뚫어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을 지금은 개방하기 위해서 저그가 밀고 내려왔죠. 이러면서 울트라로 이어지고 추가 포커스까지 이어갈 수 있다면 충분한 울트라의 양을 바탕으로
가 지금 나왔거든요. 자, 특공대, 특공대.
hatchery 강제.
오, 야, 뮤탈. 와, 좋다로.
아, 네.
추가 병력을 막을 수 있냐거든요.
네, 뮤탈을. 네.
러커가 중간에 burrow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자, burrow 했고요.
와.
자, 메딕 없어요.
네. 자, 없어서 특공대 병력이거든요.
네.
오. 와.
아, 이 지역을 지금은 예, 결국은 완성을 시킬 수 있는 구도가 됐어요.
네. 네. 좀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서요. 네.
이 지역 못 막거든요.
그렇죠. 저 위에서 하나 지금 뚫어내고 쭉쭉 밀고 들어가면서 hatchery까지 깨겠네요.
네.
울트라 나왔습니다.
급해서 예, 울트라가 막 걸어서 내려왔는데 그게 지금 와, 이 지역 벙커, 예, 빈커.
4업, 방사업. 네. 지금 굉장히 좀 오, 저도 쪽으로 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심각한 타격으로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경기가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타격의 어떤 그 데미지가 점점 커질 수밖에 없어요.
네.
한 번 압박 싹 해놓고 동시에 거의 멀티 하나가 아니라 1.5 멀티를 먹는 이런 판단을 통해서 압박의 효율을 극대화시킨 유영진이었는데 여기에서 빈집을 통해서 공간 만들고 추가 멀티를 먹을 생각이었지만 아, 중간에 또 끊는 병력이 있었어요.
네. 오. 네, 지금 들어오는 울트라도 이레디 공격과 지금 병력으로 막고 있고 이렇게 되면 네.
했었거든요. 타이밍 러시가 막힌 상태에서의 그런 운영 방법 자체가 빠른 3시 확장 이후에 5시까지 가져가는 그런 능력 자체가 대단합니다.
네. 그렇죠. Defiler 활성화되고 이 단단한 방어 라인이 만들어지자마자 선택한 건 유영진 선수 확장이었어요.
압박과 그 압박 병력을 관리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시도가 되는 멀티인데,
와. 그래서 후반 싸움에서도 집중력 발휘하면서 유영진 선수는 하나하나 해야 될 것들을 잘하고 있고 이 확장 지키는 장면까지.
네, 미니맵에서 놓치는 장면이 많지가 않아요.
네. 자, 벌어진 상황이고 지금 울트라를 통해서도 이걸 어느 정도 버티긴 합니다만 완벽하게 막아내기 힘들어요.
예, 그냥 irradi는 눈 뜨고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Irradi 맞으면서 맞은 울트라가 swarm의 보호를 받으면서 상대 bionic 병력을 많이 지금 끊어내야 되는데 지우개, 네,
와. 네, 지우개까지 지금 여기서 꼼꼼하게 좀 컨트롤 해주는 거 보세요.
5시 쪽에 집중하느라 지금 5시가 벙커의 산이거든요.
네.
예, defiler가 하나가 있어서 결국은 뚫겠습니다만은 그 와중에 구원 병력이 도착할 가능성도 있어요.
달았어요, 다. 자, 그래도 5시 쪽을 확실히 데미지 주면서 끊어낼 수 있나요?
목숨 걸고 지금은 이 지역은 밀어야죠.
어우.
안 그러면은 지구전에서 안 되니까.
네. 이건 뭐 스팀 벙커까지 해주면서요.
와, 벙커 지키 repair repair
와와와와와와와.
아,
야야, repair repair.
와,
피가 차요.
야,
<laughs>
repair!
이거 와와와와. 지금 consume해서 아, GG.
아, GG!
유영진 이 뒷심 후반 완벽한 경기 운영을 선보여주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따냅니다.
Cave Dwellers.
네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테란 조기석 선수예요. 빨간색 조기석, 파란색 윤수철. 윤수철.
예. 좀 두껍게 예, 또 수염을 길러니까 털보라는 표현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올라가는 상황에서 여기 둘, 하나.
네. 병력이 많지 않은 이런 시점이긴 하지만 더블이에요, 테란은.
네. 오우.
자, 동네 한 바퀴 돌고 돌아와서 probe가 지금
툭툭. 뒤통수를 노릴 수도 있고, 비집고 들어가서 볼 수도 있고. 오우. 낙나요?
자, 12시.
오, 설마.
얘는 뭔가요?
야,
<laughs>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와, 이야, 발견, 발견, 발견.
에이, 설마. 오. 야, 설마. 와, 진짜 윤수철.
와, 야, 윤수철
와.
경기. 네.
만들어졌습니다.
예. 자, 근데 좀 난폭.
오, 여기 두드리고 문 열어요? 문 열어요?
예.
문 열어요?
자, 뭐 건물 지으면서 아, 건물.
이거. 아! 자, 이거 이거 타고 안 가고 걸어서 갔습니다.
예.
아, 이게 길이 두 군데인데 결국 starport가
네.
<laughs> 자, 탈출!
<laughs>
한 방.
dropship이
아.
와.
자, 근데 여기가
이게 dropship이 떨어진 효과가 났어요 지금.
네.
네.
예, dropship 타고 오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렇죠. 아니, 그 dropship이 자, 위에서 여기 너무 많이
아, 이게
와, 8kill!
잡아서 또 와요.
예, 8kill. 아니, 본진에 nexus.
아, 이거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 이거 예.
그렇죠, 여길 가야죠.
네.
아, dropship 잡아내려고 dragoon 다 보냈다가.
자, 여기는 예, 여기 마침 개장이 됐고.
네. 그냥 해가면서 탱크 나올 때까지 최대한 리페어로 버텨야 됩니다.
아, 네, 마인매선하고요. 지금 뒤로 물러서고.
네.
자, 왔어요.
자, 나왔어요. barracks 밑에서.
자, 이거 비집고 들어가면서 아, 이거 뺄 수밖에 없어요.
네.
좀 늦긴 합니다. 뭐 테란으로서도 현재 그 좀 전진 starport를 하다 보니까 지금 업그레이드 자체는 느려요.
네. 마왕 들어가서 vulture를 통해서요.
네. 침착하게 지금은 observer까지 이쪽에다가 뿌려가면서 대처를 하면은 셔틀 사용해가면서 플레이 해주겠다라는 거.
아! 거기가 좀 들어가서요. 세 개까지.
바깥쪽에 나가 있으면은 멀티를 먹기 위해서 당연히 병력이 바깥쪽으로 나가 있어야 되는 그 빈틈을. 자, 돌파 시도.
접사.
자, 이거 무조건 성공시켜야 되는데요.
돌파 시도.
네, 자, 여기서 리버를 통해서 이제 이 병력 지금 끌어내면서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아, 리버 너무 쉽게 잡혔어요.
네, 리버가 좀 터진 상황.
하나는 살았는데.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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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자, 한 방!
이거 셔틀이요. 하나 더.
자, 탱크 길막기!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아, 길막기!
어디 가나요? 아, 오, 하나.
오.
자, 그래도 탱크가 지금 많이 남았습니다. 여기 있는 병력.
네.
좀 계속 네.
병력이 만만치 않은 정도의 양이 버티고 있었는데 거기를 그냥 정면으로 너무 정직하게 들어가다가 그게 막혀버렸거든요.
이 vulture대 들어가면서 확장 가져온 타이밍도 여러 가지 정보들을요. 라고요.
네.
지금은 이 two rover build가 지금 안 통하긴 했습니다.
사셔틀 드랍을 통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아카는 테란?
때문에 센터로 나가는데 고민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은 추가 멀티를 먹겠다라는 들어가네요.
네.
vessel이 미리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요, 지금 병력.
자, 스톰!
오우, 한 방.
오, 스톰까지.
야, 두 방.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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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 하나 지금 여기서요. 치명상 입히나요?
자,
자, 힘을 좀 모아서 들어갑니다. 와, 와, 와.
네. 야, 맷집을 우선적으로 내리고 High Templar가 그 뒤를 따라내리면서 예, 멀티 지역 쪽을 SCV를 꽤 많이 잡았죠.
네. 네.
투자도 많이 했습니다만 어쨌든 상대보다
아, 이게 지금은 관건이거든요.
네, 여긴 조합이 지금 갖춰진 상황이고요.
네, 주력은 High Templar인데 EMP.
어우, EMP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조합 중에 이제 High Templar가 제일 중요했는데 조합 중에.
네. 자, 이제 조합을 좀 막아낼 수 있을지 병력 가고 있거든요. 뒤에는 탱크 부대.
이 병력 좀 잘리는 건 지금 굉장히 안 좋은데 이거 버리려면 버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근데 이쪽에 위에 게이트웨이도 지금은 건설을 하고 있기 때문에 Templar, 어이구!
어우, Templar. 자, 내려서 좀 끊어냈어야 되는데 여기 드랍을 통해서 자, 하나하나.
내렸는데 지금 쓰질 못했어요.
오. 근데 지금 산개를 해놔서요.
네. 자, 추가 병력. 아, 탱크가 너무 많이 살았는데요.
예.
네. 가지고 있습니다. 늦게 가져간 자원줄. 자, 자원 자체 아, 이거 3시까지 압박을 계속 받고 있거든요. 와, 그래도 한 방을 여기서 한 번 더. 자, 끊어내고
네. 자, 입구만 열려라 이러면.
하나하나 지금 끊어내면서 어우.
이게 셔틀을 어떻게든 이용해야 되는데요.
네.
여기 길목이 좁아서 이게 스톰으로 어떻게든 잡아내는 거 아니면 좀 불리한 싸움 해야 되거든요.
네. 지금 내려놓고 중요한 지금 자원줄이거든요. 여기 허리가 잘리는 겁니다. 여기 아, 이거 뺏겼어요.
아, 이 지역을 그냥 힘으로 밀어내려면은 본인 손해도 너무 큽니다.
네. 그래 좀 파괴가 됐고 일단 좀 여기까지 못 가져가게 된다면
자, 언덕 위로 탱크는 올라가서 가면서 상대 병력을 잡아야죠.
네, 자, 병력으로 밀어낸다. 이번 오, 탱크 다 끊어낸 다음에 이야기 달라져요.
네. 자, 탱크 끊어내고 한시 본진은 지금은 살렸기 때문에
오.
이미 뭐 인프라 다 채워놓은 상태에서는 뭐 이 두 군데만 먹더라도 테란은 충분하거든요.
네.
일단
들어오는 병력까지도 이렇게 좀 하나씩 끊어먹고 있는 장면이고 이 마인 때문에 아, 이거 또 시작됐어요.
네. 이거는 정말 예, 공격과 동시에 들어간 거라 지금은 생각을 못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파요. 네.
아프네요.
계속해서 이 공격도 하고 이 수비도 했습니다만 손이 많이 가는 그런 플레이, 뭐 핫템, 뭐 이 셔틀까지 써야 돼서 안 좋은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보이네요.
네. 3위업까지 완료가 돼 있는 메카닉 병력들이거든요. 여기서 자원줄 위주로 와, 이거 병력 오네요.
아, 네.
인구수 166.
상대에게 공격하면서 확장을 돌릴 수 있는 시간을 벌려고 했었는데 벌리지 않았습니다.
네.
오히려 손해를 봤어요. dropship 하나 돌리는 플레이 때문에.
그렇죠. 아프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다 하나 좀 끊어내고.
했던 것이 결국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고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오, 아.
와, 예.
네.
할 수 있는 최선의 어쨌든 견제는 High Templar 견제를 통해서 상대방의 자원줄을 지속적으로 건들면서 시간을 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그냥 정면 그냥 힘싸움 자체는 테란의 병력이 더 많고 업그레이드가 잘 됐기 때문에 불가능하다고 보면 되고요.
약속의 3, 2업.
잘 알고 있는 상황에서요.
아, 야, 이 지역까지.
아, 여기 오 위로 dropship 날리고 난 이후에 6시를 취하네요.
야, 꽤 먼 거리인데.
네. 와! 자, 마인 데미지 다 들어갔어요. 자, 나온 병력까지 이 병력 끊어내야 되거든요. 와, 한 방. 자, 그래도 피하면서요. 아, 탱크 라인이 무너지지 않아요.
아하. 네.
네, 여기도 와! 야, 이 탱크 하나가.
강제로 지금 넥서스 강제 어택 했었죠.
네. 여기는 병력까지 잡아먹으면요. 인구 더블 취재!
GG.
조기석 선수가 이번 경기 승리 따냈습니다. 이 vulture를 통해서요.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 따낸 앙떡팀. 그러면은 또 유영진 선수 팀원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일단 다들 오늘 좀 약간 주차 브레이크 푼 것 같은데 대회 끝날 때까지 한번 브레이크 한번 풀어봅시다.
오? 네.